이렇게 비가 한 차례 가고 조금 잠시 멈춰졌을 때, 이럴 때는 얘를 또 휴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렇게 음, 꽃도 치고 음, 저들 또 이게 다 했으니까 몸 휴식도 좀 취하고 어, 새로 또 피어나려고 하면은 이거를 도와줘야 될 것 같아. 이렇게 그러면은 좀 기운도 좀 나겠죠. 이렇게. 음. 뭐 알아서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이럴 땐 지저분하니까 싹 치우고 싹 치우고 다시 다시 피는 것부터 시작해요. 이렇게. 어. 꽃 볼 것도 없고 다 봤으니까. 음. 이렇게 그러면 저도 좀 이렇게 휴식도 좀 취하고 새로 막 피어날 것 같아. 음. 이렇게 힘드니까 뜨거워에, 뜨거운 더위에 막 지치고 음. 이렇게 꽃도 다 이렇게 폈으니까 지는 거 뭐 붙잡고 있는 거보다 이렇게 음. 이렇게 좀 잘라주면은 나무에 이렇게 휴식이 가니까 영양분을 좀 덜 뺏기고. 지금 장마가 오 일 내내 비 온다고 했는데 잠깐 쉬는 시간이에요. 아침에 또 비 지나가고. 근데 문제가 이제는 흙을 얹어줘가지고 <laughs> 어, 더위에 너무 마를까봐 건조할까봐 흙을 얹어줬는데 영양이랑 흙을 얹어줘가지고 이게 또, 어, 물이 다습이 될까봐 그게 조금 걱정이죠. 이제는 이게 해가 뜨고 이게 좀 날 좋아질 때까지 어, 금식, 금식, <laughs> 금식. 음, 물을, 물 먹으면 안 돼. 음, 그러면 해가 나와서 제가 스스로 다, 어, 흙이 말릴 때까지, 어, 물 안 줘요. 음. 여기다 물 좀 다습되면은 막 곰팡이가 벌써 끼려고 하고 겨우 괜찮아질만 하니까 다시 그러네. 아, 정리해놓으니까 좀 낫네. 지저분한 거보다. 아, 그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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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어, 곰팡이가 막 나니까 아유, 한 차례 한 달 동안 거의 한 달간 막 꽃피고 하느라고 막 수고했으니까 이런 때 이런 때 이렇게 다 지나면 여기 꽃봉오리 또 있어요. 또 이렇게 바로 꽃봉오리 올라오니까 이런 거 이런 거는 에너지 괜히 빼먹는 거니까 다 잘라줘 버려. 꽃 수고 이쁘게 폈으니까 그러면 좀 저도 좀 쉬면서 요게 해가 뜨면은 바로 꽃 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지를 피는 대로 손봐주는 게 내 일이니까. 아이고 쉬어라 이런 때. 응. 아이고 이런 때 쉬어라. 음. 이런 게 잘못하면은 이런 게 이거 때문에 괜히 막 어, 영양분 다 뺏겨 가지고 어, 이렇게 지금 쉬기도 해야 돼요. 이런 데서 쉬고 다시 날 좋은 날 꽃봉오리 여기 여기로 숨어 있는 거 이렇게 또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해줍니다. 그러면 저도 이렇게 꽃봉오리 나오니까 어, 좀 꽃송이 떨어져서 썰렁한 것 같아도 깔끔해졌죠. 어, 청소해라. 청소해라. 아, 아쉽지만은 저런 게 미련 가졌다가는 다른 그 후철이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매달려 가지고 아유 진짜 이게 꽃이 꽃송이 이거 다 빵꾸 났어 이거. 아유 진짜 못 살아. 아유 저 벌레 매달려 가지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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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떨어졌어. 에이 밟아줘 으깨주고 여기에 아, 아, 개, 이거 똥, 어? 여기 새끼 또 있다. 저거 파내야 돼요. 여기 새끼. 그래서 새끼 저, 저 속에 있죠. 새끼 또 있다. 이게 짝인지 새끼인지, 아, 이거 이거 파내야 돼. 얘네들은 패밀리 군단인지 하나 뭐 하면은 어우, 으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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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에이, 이렇게, 이렇게 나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와. 에이, 나와, 나와, 나와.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어디 떨어졌지? 떨어지면 비벼요. 이게 꽃송이를 이거 빨간 흑장미 색깔이라 이게 여기 이게 이게 완전히 빨간 흑장미 색이야 이게. 어, 이 색을 좋아해. 완전히 이렇게. 어, 꽃봉오리 다 잘라 속 파먹어서 속이 텅 비었어요 이렇게. 에이, 또 있나 새끼? 응. 또 전번에 있던 그건데 그때 어디 속에 숨어 있었단 얘기지 새끼들이. 그 큰 거는 어미는 죽었는데. 응. 에이. 응. 두 마리. 이게 막, 아, 여러 군데. 이건 또 무슨 꽃이 그치? 이거는 뭐야 또? 이 꽃봉오리 올라오네. 풀에. 질갱이도 아니고 이만큼 올라왔는데. 응? 이게 이파리에 똥이 있나 봐야 돼요. 똥이. 그러면은 꽃봉오리에 분명히 빵꾸가 났어. 구멍이. 음. 얘는 꽃 안 피니? 작년에 보라색 꽃 폈는데. 아. 음. 장미 민트인가? 민트 장미인가? 음, 여기, 여기도 있다. 여기도 하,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구멍이 뻥 뚫렸어. 꽃봉오리. 여기는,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에 구멍이 뻥 뚫렸어요. 벌레 저기 있는 것 같아. 응. 여기, 여기 있는 것 같아. 이, 이게, 이, 어디 있어? 여기 바 잡았어요. 잡았어, 여기. 에이, 잡았어요. 이때니까. 응. 여기 구멍이 뻥 뚫렸어, 이렇게. 응. 응. 이런 거는 알맹이가 없으니까.
이, 이 제라늄의 곰팡이 다음으로 이게 벌레 생기는 게 이 차. 이게 해충이에요. 이게. 저런 거 잘 잡아주지 못하면은 온데 옮기는 것도 무섭지만 꽃봉오리가 까, 빈 껍데기, 예, 이쁜 꽃이 안 펴요. 이렇게. 음, 이쁜 꽃이 안 펴요. 그래서 잘 지켜봐야 되고. 음, 이렇게. 이 세 마리 이상 잡았네. 한 마리 어디다 놓쳤나? 에이, 여기는 데크에다가 놓, 던져놓고 비벼줘요, 발로. 에이, 죽여야 돼요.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음, 새로 또, 새로 또 피어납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조그맣지만 꽃봉오리 이렇게, 음, 이렇게 꽃봉오리가 준비해요. 좋아, 좋아. 아이, 좋다. 그래도 좀 깔끔해졌네. 예, 정리했으니까. 또 해 뜨고 날 좋아지면 다음 주에는 또 대청소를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자리를 바꿔주고 저 위에 저 양란을 좀, 음, 반그늘로 옮겨가지고 좀 쉬게 해주고, 주렁주렁 밑으로 꽃 많이 내려줘서 너무 이뻤죠, 양란이. 그것도, 어, 봄, 겨울에서 봄으로 오는 시기에 하니까, 아, 여기 롯데야에서 나와서 다시 다 롯데야 들어가서 쉬어야지. 음, 쉬어야지요. 여기. 음, 이게 밑에 요거는 밑에 꽃봉오리가 안 남았어요. 어, 하나 나왔네. 하나 남았네. <laughs> 그렇지만 거의 다 젖었으니까 이거는 떼주고, 음, 요것도 꽃봉오리, 어, 여기 나, 많이 남았어요. 이거, 이거 많이 남은 건 놔두고, 음, 이렇게. 그래야지 다음 꽃송이가 또 싱싱하게 펴서 이렇게 이런 게 올라올 영양이 부족하지가 않아요. 빨리빨리 치워줘야지. 음, 좋아요. 주말에 커피나무 몇 개 또 나가면 또 제라늄으로 바꿔치기 하기. <laughs> 좋아요, 좋아. 아, 이게 칼라가 이쁘네. 이게 칼라가 이뻐요.
자, 오오오오오 오, 오, 요거 이쁜데, 요게 이게 장미 일반 빨강보다는 흑장미, 흑장미 색이 이렇게 검은 빨강, 검은 빨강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응. 아, 여기 또 이렇게 풍성한 장미 올라오는데 잎이 곰팡이 났어. 음, 곰팡이 났어. 잎이 곰팡이 난 거는 때 뿌려줘야 돼요. 옮아가니까. 아, 요게 이뻐요, 이뻐. 음. 요거는 이게 씨, 아무리 씨 가졌다 그래도 씨 하는 것보다 똑 잘라 삽목하는 게 빠르니까 시, 세월을 육 개월을 일 년을 빨리 자라고 그러니까 그냥 씨는 신경 안 써요. 음, 이렇게 좀 날 좋으면은 그냥 뚝 잘라가지고 삽목하는 게 낫지. 어, 어, 어.